참하고 차분하면서 상냥한 여자가 되고 싶은데 짝사랑남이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인데 나는 속에 화 질투 겁나 많고. 그럴 수 있다. 어디 가서도 지기 싫어서 죽자 사잠. 근데 이게 나쁘지 않아요. 이것도 매력이다. 말도 세게 하면서 아 근데 개그 욕심, 흔히 말하는 티키타카 욕심, 나락으로 가는 지름길이다. 다 좋은데 여기까지 좋은데 개그 욕심을 하면 안 돼요. 개그 욕심이 왜냐면 여러분들 왜 티키타카라 하는지 모르세요. 왜 티키타카를 사람들이 추천해 주는 줄 아세요? 여러분들 축구장 가라고. 다른 사람들 그 다른 사람들 그 뭐냐 아 저기 막 손잡고 손잡고 연애할 때 여러분 축구장 가가지고 축구 볼이나 차라고 그러는 거예요, 진짜로. 그러니까 왜 추천하겠어요? 광대나 되라 이거예요. 광대나 이거 되나. 그러니까 개그 욕심을 절대 내면 안 돼요. 이게 정말 좋은 게 아니다. 계속 보는 사이라 연기하려니 조금 힘들다. 그러니까 개그 욕심을 절대 내면 안 돼요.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까지는 좋아요. 뭐 화, 질투가 많은 것도 괜찮고 말도 세게 하는 것까지 괜찮은데 개그 욕심만 내지 마라. 참하고 차분한 사람이 안 돼도 좋다. 개그 욕심만 내지 마라.